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, 알람 설정은 필수. 캐리치스 버디. 한판충? 한판충 버디? 뭐야? 갑자기 튀어나와. 죽을라고. 올. 아, 그런 거 하면 안 되지, 형한테. 잡기를 함부로 풀지 마. 잡기 풀면 안 돼, 형한테. 잡기 풀면 안 된다고 했잖아. 드론도 쓰면 안 돼. 하지 말라는 건 하면 안 돼요. 그런 거 했다가 나한테 죽는 거야. 알겠니? 우리유? 잡기 풀지 말라고 했잖아. 가만히 있지도 마. 이렇게 돼. 하야! 잡기 풀면 안 된다고 했잖아. 말을 안 들어. 어, 뭐야? 아, 미사토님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잡기 풀면 안 된다고 했잖아. 하지 말라는 건 왜 자꾸 해? 그러니까 네가 지는 거잖아. 감사합니다. 한 판. 어? 아니네? 대공 치지 마! 대공 치면 이렇게 된다고! 잡기 풀면 안 돼! 대공 치지 마! 가만히 있어도 안 돼! 잡기 풀면 안 돼! 잡기 풀어야 돼! 잡기를 왜 안 풀어? 잡기 풀었어야지! 하단 막어! 대공 치지 마! 깡통 던지지 마! 대공 치지 마! Thank you, thank you, thank you. 잡기 풀지 마!
물음표 물음표 물음표. 뭘 다 하지 말래. 박정희야 전두환이야.
대공 치지 마! 대공 치지 마! 잡기 풀지 마! 점프하지 마!
지르기 막아! 막으라고 했잖아! 왜 안 막아? 서있지 마! 불을 쓰지 마! 하지 말라는 거 하지 마야지! 왜 자꾸 해가지고 그걸 다 막고 있어? 그건 네가 잘못한 거야! 감사합니다. 저는 분명히 말했습니다. 이 아, 뭐야, 갑자기 베베 미사토님께서 만원에다가 천원에다가, 아, 감사합니다. 미사토님. 아우, 쿨, 쿨, 쿨도네. 아, 감사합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 아, 감사합니다.